안녕하세요. 잇셀프컴퍼니입니다. 오늘은 역량평가 보고서 작성의 틀 잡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보고서 작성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상당한 부담감과 막막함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렇게 읽을 게 많은데 언제 보고서를 쓰냐, 또 시간도 없는데 언제 보고서를 쓰냐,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파악도 안 되는데 어떻게 보고서 쓰냐, 이런 막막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많이 대응하시는 방법이 다른 사람이 쓴 보고서 틀을 보고 짜집기 하는 접근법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clears throat> 또 다양한 카더라를 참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원인이 있어야 된다, 세부 추진 계획이 꼭 있어야 된다, 협의체 TFT, MOU 꼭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인력, 예산, 인프라 이런 걸 꼭 넣는 게 세부 추진 계획이다. 이런 카더라를 보면은 이것도 써야 된다, 저것도 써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보고서를 써야 되는 이 상황 맥락, 이 맥락을 고려하지 않고 이것저것 때려 넣는다고 좋은 보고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짜집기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틀에다가 내 아이디어를 집어넣는 거는 굉장히 어색하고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근했을 때 또 나타날 수 있는 다른 부작용들이 뭐냐면, 이 틀을 상황을 보기도 전에 미리 준비를 해놓거든요. 근데 이 틀이 실제 시뮬레이션에서 주어진 상황과 안 맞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써야 된다, 저것도 써야 된다 이런 관념을 가지고 이 틀에 맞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시간에 쫓겨서 우왕좌왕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접근하기보다는 보고서의 기본 틀을 잡기 위해서 한번 기본적인 원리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보고서의 기본적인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생각을 해보면 사실 서론 배경 같은 것이죠. 서론에서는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걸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게 인트로가 됩니다. 중요한 건 본론입니다. 나는 어떻게 해서 이 해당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이 부분이 사실 보고서의 몸통이자 핵심이죠. 그리고 결론은 기대효과 같은 것인데 이렇게 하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보고서의 기본 원리를 생각해 보면 간단합니다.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결할 거다. 이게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이거 써야 된다, 저거 써야 된다 많은 목차들이 있는데 사실 추진 배경, 배경, 원인, 근본 원인, 현황, 문제점, 목표 뭐 써야 된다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이거 다 서론입니다. 그리고 개선 방안, 추진 계획, 세부 추진 계획, 세부 실행 계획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해당하는 본론입니다. 그리고 기대 효과가 결론이죠. 그래서 보고서의 몸통은 본론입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해결하려고 보고서 쓰는 거니까요. 그리고 서론이나 결론, 이 부분은 사실은 부수적 요인입니다. 그래서 상식적인 수준에서 생각을 해볼 때 이상적인 보고서의 밸런스는 서론이 간단히 나오고 본론이 가장 큰 분량을 차지하고 결론이 간단히 나오고 이렇게 가는 게 좋습니다. 이게 몸통이니까 이 부분이 가장 자세히 다뤄져야 되죠. 그런데 실제 역량평가에서 보고서에서 많이 나타나는 패턴은 이렇습니다. 서론이 본론보다 훨씬 깁니다. 본론에 비해서 지나치게 길고 장황하게 제시됩니다. 자료에 제시된 수치나 고유명사 등등 이런 거 까먹을까봐 싸그리 복사해서 현황에다 붙여 넣어서 서론이 굉장히 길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정작 중요하게 다뤄져야 되는 본론은 구태의연하고 당연한 얘기 두 줄 쓰고 끝납니다. 사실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는 이유가 이 거대한 백지를 메꾸고 싶은 그런 욕구도 있습니다. 이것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서 현황에다 쓰는 거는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생각을 하지 않아도 이 거대한 백지를 복사해서 붙여 넣음으로써 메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유혹을 견디지 못해서 서론이 본론에 비해서 너무나 길어지고 정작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생각할 시간이 없으니까 본론에는 구태연하고 당연한 얘기 쓰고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밸런스가 흐트러지는 문서를 쓰게 되는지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심리적인 기제가 있습니다. 배경이랑 원인 파악하고 현황 파악하고 문제점, 아무튼 주어진 상황을 객관적으로 치밀하게 놓치지 않고 잘 파악하면 해결 방안이 결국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건데요. 이렇게 해봤자 해결 방안이 안 나옵니다.
사실은 해결 방안을 제시하기 위해서 자료를 능동적으로 탐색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게 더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자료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 게 아니고 능동적으로 탐색을 하는 거죠. 내가 수립해야 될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그러면 해결 방안이 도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밸런스가, 본론이 가장 크게 다루어지는 이 밸런스가 맞게 되고, 까먹으면 안 되니까 몽땅 쓰자 하면은 밸런스가 이렇게 이상하게 됩니다. 사실 역량평가는 받아쓰기나 암기력 테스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잊어먹을까봐 싸그리 작작 갖다가 복사해서 붙여넣을 이유는 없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문제 해결이 목적입니다. 이 본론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객관적인 정보를 나열하는 것은 사실 본질적인 문제 해결의 목표와는 무관합니다. 만일에 역량평가가 받아쓰기나 암기력 테스트가 목적이라면 이 50분, 60분 자료파악 문서 작성 시간이 있죠. 그것이 끝나고 나면 20분간 평가위원 인터뷰를 하는데 이 자료 파악 세션이 끝나면 과제를 회수해 가야 됩니다. 이게 암기력 테스트가 목적이라면. 그리고 인터뷰할 때 과제를 보지 않고 암기해서 인터뷰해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자료를 회수해 가지 않습니다. 자료를 보면서 질의응답한다고 해서 못 외웠네 하고 감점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제 설계는 보면은 받아쓰기나 암기력 테스트가 목적이 아니라는 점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고서 작성 틀 잡기의 기본 원리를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서론은 핵심만 간단히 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본론입니다. 본론에서는 구태의연하고 아름다운 얘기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아름다운 것을 어떻게 구현할지가 관건이죠. 당연한 얘기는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하여 해결할지 이 본론 부분이 실감나고 현장감 있고, 만일에 이게 매뉴얼이라고 치면 보는 사람이 이거 보고 집행할 수 있게 구체적으로 쓰는 것이 기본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결론은 쓰다가 끊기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 결론의 기대 효과를 제시를 안 했다고 해서 0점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걸 하나라도 놓치면은 0점이 될까봐 과도하게 걱정을 하시는데, 그래서 오히려 더 발목이 잡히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실 중요한 건 본론이다. 이것이 기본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틀 잡기를 기본적인 원리를 살펴보았고, 이것을 조금 더 심화해서 확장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먼저 현황이 있고요. 문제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전부 현황 문제점이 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전부 서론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결할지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게 본론이고요. 이제 마지막 기대 효과가 결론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점을 제시할 때 서로 다른 문제점이 있다면 A, B, C를 개념적으로 구분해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개념적으로 구별을 안 해놓으면 듣는 사람은 둘째치고 내가 뒤죽박죽 혼란스러워서 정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문제점이 서로 다른 게 있으면 구분해서 개념적으로 정리를 해놔야 됩니다. 지금 역량평가의 보편적 트렌드를 보면 프레젠테이션이든 인바스켓이든 문제점이 2개 이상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점을 구별을 해놓으면 또 좋은 점이, 문제점이 뭐가 있어서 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결할 거고, 이 문제점은 이렇게 해결할 거고, 이 문제점은 이렇게 해결할 거고, 이 논리적인 매칭이 잘 맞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결할 거다는 흐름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질적인 목차로 놓고 보면은 뭐뭐뭐에 대한 보고서가 되고요. 현황 간단히 핵심만, 그리고 문제점은 서로 다른 문제점을 이렇게 구별해서 제시를 합니다. 중요한 건 이 부분을 핵심적으로 간단히 제시하는 거고요. 다음으로 본론으로 넘어가면 이 해결 방안, 그럼 이 문제점 A는 어떻게 해결할 거다. 그리고 이 조치사항의 근거가 무엇이다. B는 어떻게 해결할 거고, 이거를 어떻게 구현하기 위해서 실행 방안을 어떻게 설계할 거다. 문제점 C는 어떻게 해결을 할 거고, 이렇게 해결을 하고자 하는 나의 기획 의도는 무엇이다. 이 부분을 최대한 자세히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할지 실감나게 구체적으로 집행할 수 있게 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이 부분이 중요한 본론이 잘 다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기대효과도 핵심만 간단히 제시를 하면 되고요. 이것은 보고서 틀 잡기의 기본 구조가 이런 거고, 주어진 시뮬레이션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거를 절대적으로 지켜야 된다고 설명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논리를 전개하고 싶은 방식에 따라서 얼마든지 현황과 문제점을 통합하고 근본 원인을 제시하거나 다른 목차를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조정이 돼야 됩니다.
반드시 지켜야 되는 절대 목차 이런 건 없습니다. 사실 평가위원은 이 보고서의 외관만 딱 보고 목차 잘했네 이렇게 점수를 주지 않습니다. 어차피 내용 다 읽어봅니다. 그러니까 외관에 너무 신경을 쓰기보다는 이 중요한 것은 문제 해결이다. 이 지점을 꼭 유념하셔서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으로 다루어질 수 있도록 문서의 틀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역량평가에서 보고서 작성 틀 잡기를 어떻게 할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